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매매 잘 하고 계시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들을 좀 내고 있는데요. 아유, 코나아이 보세요. 제가 단기로 분명히 어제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자, 보시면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에서 말씀드렸나요? 여기 코나아이 핫다를 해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하다가 어제, 그죠? 여기 하방에서 핫다로 <laughs> 들어갔죠. 하고 오늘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VI 발동 걸렸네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수익들을 좀 많이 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오늘도 생방송을 이렇게 오전에 진행을 했죠. 이렇게 생방송 진행하고요. 계속적으로 수익들을 좀 내고 있어요. 오늘도 뭐 3번 수익 내고 나서 추격 들어가고 한번 먹었다라고 해서 그냥 다 버리는 게 아니라 수익 낸 것들은 추격 들어가고 또 다시 한번 또 수익 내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적으로 인증들을 올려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은 오셔서, 그죠? 이렇게 인증도 올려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좀 참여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속 수익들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지금 이거 이 카페 이거 링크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예. 와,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까지 좋아하실 줄은 몰랐어요. 정말 이거 그냥 제가 아니 너무 모르시는 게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 그냥 오픈을 해드렸는데 이거 보신 분들이 너무 고맙다고, 그동안에 책 왜 봤는지 모르겠다라고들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카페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 어떻게 입장하시는지. 뭐 가입 같은 거 안 하셔도 되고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보실 수 있게끔 다 오픈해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보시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매일 좋은 종목들 가지고 와서 맨날 이렇게 수익 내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 수익 인증 나오는 것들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린다 그랬어요. 그죠? 우리가 실질적으로 다 매매해서 함께 수익들 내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이 방은요, 여러분, 무료방인데 이 방에서는 단타하고 단기만 진행돼요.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빼는 거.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 어제 들어가서 이제 오늘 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단기는 그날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한 3일에서 한 5일 정도 들고 있는 거. 요런 어떤 종목들만 이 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코나아이는 어제 저녁, 어저께 핫다 들어간 종목이에요. 그죠? 하고, 아, 지금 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10% 넘겼네요. 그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요, 제가 요거 하나 캡처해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오시면 따라만 하셔도 된다니까요. 이렇게. 자, 보세요. 어디 있죠? 자, 캡처해 왔습니다. 지금요. 보세요. 여기. 그죠? 코너아이 한 10% 정도 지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잠시 후에 이쪽 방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예, 이쁘게 잘 가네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주력으로 좀 볼 종목들 지금서부터 한번 체크해 보면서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우리 주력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이프로젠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거 지금 상승 패턴 나오잖아요. 지금 이거 당하지 마시라 그랬죠. 여러분 이거 당하지 마세요. 털리지 마세요 라고. 아이고. 자, 여러분 에이프로젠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지금 상승 나오잖아요, 여러분. 제가 어제 영상 보세요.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들어가셔야 됩니다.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상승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털리지 마시라 그랬죠. 이거 털리지 마시라 그랬죠. 얘네들 움직이는 꼬락선이가 엄청 수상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얘는요, 여러분 어떤 이슈가 있어요? 지금요, 보세요. 얘가요, 아니 참 이거 수상하다 수상하다 그랬잖아요. 에이프로젠 강세를 보이고 있다. 유럽 바이오시밀러 규제가 완화되었다. 얘 바이오시밀러 관련주죠. 그죠? 급성 백혈병 치료제 인도네시아에서 특허 받았고, 그죠? 지오리 에너지 인수 완료했고, 그죠? 얘네들이 유럽 의약품청 EMA 바이오시밀러 승인 간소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결정에 따른 수혜가 된다. 간소화하게 되면 뭐예요? 어떤 이득이 있습니까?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뭐 임상을 좀 줄어들게 한다거나, 그죠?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임상 3상을 조기 종료하고 1상만 치료 생산을 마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도 1상만을 신속하게 진행해서 품목 허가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목표가 있는 종목이 이 에이프로젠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런데 얘 지금 상승 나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 얘가요, 제가 수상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김재섭의 자금줄, 자금줄 막 이래가지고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어? 막 무슨 악재 비슷한 뉴스들이 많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뭐 자금의 출처, 니네들 돈은 하나도 없더라. 특허 비용으로 받은 돈을 가져다가 MMA에 쓰더라. 니네들 돈은 하나도 안 들어갔더라. 너희들 보니까 맨날 적자더라. 아니 뭐 바이오 기업들 중에 제약주들 중에서 적자 아닌 기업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죠? 자, 뭐 적자더라 해갖고 엄청 기사를 길게 한 번만 내보낸 게 아니라 막 두 번, 세 번을 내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좋은 뉴스들을 내보내지? 요때였어요, 요때. 아우 지금 더 가지 말아라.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 좀 사게. 자, 요때였어요, 여기. 그러면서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어? 막 도망 나가라고 하듯이. 그죠? 그러니까 쫄리셨던 분들은 나가셨겠죠. 아이고 야, 아이고 야, 이거 뭐 안 좋은 뉴스 나오고 있잖아. 야, 이거 틀린 것 같은데. 야, 요 자리 빼네. 어? 야, 요 자리 뺀다. 야, 도망 나가야 되겠다. 아이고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도망 나가셨을 거라고. 자, 그런데요, 여러분. 얘가 요렇게 반등이, 자, 여기에서 요렇게 반등이 나오고 나서 어떤 뉴스들이 나왔냐면, 자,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 있죠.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 얘가요, 여러분, CDMO 계약을 앞두고 있다라고 하는 갑자기 뉴스가 띵 하니 나와요. 예? 그죠? 이거 뭐예요? 위탁 개발 생산이에요. CDMO 계약이. 이거 엄청난 겁니다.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바이오 관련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이거 계약 체결하게 되면요, 에이프로젠이 게임 체인저가 된대요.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을 것이다. 그죠? 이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의 최대 주주 누구예요? 에이프로젠이에요. 그러면서 차트를 딱 보니까 너무 수상한 거예요. 어? 아니 여기에서 해먹었다라고 하더라도 이 물량은 도대체 누구 주머니에 가 있냐고. 이거 이런 것들 다. 그리고 죽은 듯이 밀어요. 응? 죽은 듯이 죽어라 하고 막 마른 오징어 쥐어 짜듯이 밉니다. 그러면서 동전주까지 왔어요. 그리고 요 자리 보세요. 여기 저점이죠. 여기 저점이잖아요. 딱 요 자리를 얘네들이 여기에서 싹 눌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도망 나가거든. 최저점이 밀렸다 판단을 하면서 도망 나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반등을 만들어낸 거예요. 자, 얘는요, 여러분, 1차 목표가 요 자리예요. 저는 요 자리입니다. 얼마예요? 1,100원만 잡고 갈게요. 1차적으로. 그 다음에 1,400원, 1,500원 이렇게 가는데, 1,100원 목표 한번 잡고, 7,000, 지금 뭐 700원 후반대니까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 제가 질문 한 가지 할게요. 적정 주가 들어보셨죠? 이거 계산하는 방법, 부채 비율, 이거 기준, 얼마가 기준이에요? 그리고 유통물량, 이거 알아야지 우리가 거래량을 판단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이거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죠? 이거 다 알고 계시나요? 만약에 이거 세 가지 중, 그러니까 세 가지밖에 안 갖고 왔는데 이거 말고도 많죠. 근데 이거 만약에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지금 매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죠. 공부 먼저 하셔야 돼요. 공부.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오픈해 드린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예요. 총 21강으로 기초 강의 무료로 열어드렸어요. 다 동영상이에요. 한 강의당 20분에서 30분 됩니다. 자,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다 보세요. 아시겠죠? 다 보시고 나서 매매하시면 분명하게 달라 보일 겁니다. 차트가 달라 보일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서 꼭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자, 요 번호예요. 2730-6256, 2730-6256번으로 참여라고 신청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이 방 링크하고요. 무료방 우리 매일같이 매매하고 있는 곳 이 방 링크하고, 그리고 뭐예요? 카페 링크 함께 남겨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거요 여러분, 2730-6256으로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무료로 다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자, 솔루스 첨단 소재 보너스 종목이었죠 여러분. 30%짜리였습니다. 이번에 신규로 교체하거든요. 마찬가지 30%짜리예요. 단기 30%짜리 보너스 종목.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소액이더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자, 단기 30%짜리 보너스 종목과 함께 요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너스 종목하고 매매 기법, 세력들이 사용하는 매매 기법을 약속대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매매 기법은 제가 전자책으로 판매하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니까 일정 기간만 공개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브리핑 올려드리죠. 아이고. 자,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브리핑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방에 오셔서 이렇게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수익들을 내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아침에 여러분들께 제가 공개해드리는, 여기에다 이렇게 딱 공개해드려요. 종목. 이렇게 종목 공개해드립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언제 한다? 오전 생방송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전 생방송에 이 중에서 한 종목을 바로 공략을 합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야, 수익 인증이에요. 수익 인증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거든요. 여기에 올라가 있는 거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거요, 이런 거요. 이거 하나라도 작업을 했거나 또는 뭐 직원이나 알바가 있어서 바람잡이가 있다? 10억 드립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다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신 거다. 자, 그러면 어떤 거냐? 하단의 침수 구간에서 매수하고요. 상단의 화살표에서 화살표가 뜨게 되면 홀딩하고 바로 단기로 5%, 7%, 10%의 분할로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절반 남겨놓고 절반으로 제가 정해드린 목표가 따라가시는 거예요. 단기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 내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절반만 먼저 매도, 분할로 매도하고 나머지 절반을 홀딩했다가 제가 정해드리는 목표가까지 따라가시면 되시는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자, 해서 예를 들어서 케이프였어요. 요런 자리입니다. 제 차트를 보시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아래 하단에. 그죠? 요 차트를 가져다가 여러분들이 똑같이 설정을 해 놓으시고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가 매수 자리예요. 아시겠죠? 동시에 물찬 자리, 이렇게 동시에 물찬 자리가 매수 자리, 매수하고 나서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제가 정해드리는 목표가 따라가시는 거예요. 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이 차야 돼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차야 됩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CQ센 우리가 공략한 자리가 요런 자리들이란 말이에요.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 차 있는 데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도 자리 나왔었죠. 이렇게. 그죠? 위에 칸, 아래 칸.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 물찬 자리에서 매수. 물찬 자리에서 매수. 아시겠죠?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하는 겁니다. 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미지스였어요. 자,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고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물이 차야 돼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화살표 뜨죠? 여기 화살표 있어요. 화살표 뜨면은 무조건 홀딩이라 그랬습니다. 5%, 7%, 10% 나머지 물량 목표가. 5%, 7%, 10% 나머지 물량 목표가. 아시겠죠? 요렇게 대응하시는 거예요. 요 방법을 PDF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 파일 보내드리거든요. 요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PDF로 보내드립니다. 아, 원본은 여러분들이 수정하실 것 같아서 안 되고 PDF 파일로 보내드리니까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똑같이 설정하시고 나서 이 방에서 제가 종목 찝어드리면 그 자리 확인하시고 매수하시잖아요. 승률 95% 이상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필요하신 분들 2730에 6256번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 보너스 말고요. 참여라고 해주셔야지 보내드려요. 참여라고 남겨주셔야지 제가 매매 기법을 보내드립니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PDF 파일 요거 있죠? 요 자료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굉장히 승률이 높고 정말 세력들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너스 종목하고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2730에 6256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일정 시간만 공개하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